안녕하세요, DANI입니다. 오늘은 작은 얼굴, 붓기 없는 얼굴을 위한 괄사 마사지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꾸준히 따라하시면 좋은 효과 볼 수 있으니 꼭 따라해보세요. 괄사 각 부위는 엠보존, 물결존, 지압존, 커브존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부위마다 사용처가 다릅니다. 림프 마사지부터 시작해야 괄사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쿠르 괄사 엠보존은 높낮이가 다른 돌기로 이루어져 있어 효과적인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겨드랑이 림프절부터 점점 위로 올라가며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옆 겨드랑이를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바꿔가면서 20회 정도 돌려주며 노폐물을 빼줍니다. 가슴 쪽으로 연결된 근육으로 노폐물을 밀어주며 마무리합니다. 역시 20회 정도 반복해 주시고요. 시원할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흉부 림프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물결존을 이용하여 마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쇄골 바로 밑부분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20회 정도 밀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흉선을 따라 위에서 아래로 밀어 노폐물을 버려줍니다. 귀밑샘 림프절 그리고 쇄골 림프 유입관으로 노폐물을 버려줍니다. 목과 쇄골 부위부터는 피부가 매우 얇기 때문에 마사지 오일을 꼭 발라주셔야 합니다. 흉쇄 유돌근을 따라 노폐물을 버려줍니다. 양쪽 20회 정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해 주시는데요. 절대로 강한 압을 주지 마시고 적당히 시원한 정도로만 해도 충분합니다. 돌기존을 이용하여 쓰레기를 완전히 버려줄 건데요. 쇄골 위 림프절, 터미누스라고 하죠. 이쪽을 20회 정도 마사지 해줍니다. 귀 혈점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귀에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혈점이 있어서요. 귀 부위만 잘 풀어줘도 리프팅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물결존을 이용합니다. 귀 바로 앞 혈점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눌러주면서 20회 정도 반복합니다. 귀 옆, 귀 위, 그리고 귀 뒤까지 10회에서 20회 정도로 본인의 얼굴에 맞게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마사지 횟수는 본인 얼굴의 자극도에 맞게 조금씩 조절 가능하고요. 리프팅의 가장 중요한 두피 리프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피는 얼굴 전체를 잡고 있는 뿌리와 같기 때문에 항상 말랑한 상태로 풀어주셔야 합니다. 귀 양옆 그리고 코끝에서 두피까지 쭉 연결한 선이 만나는 곳 바로 백회혈인데요. 이곳을 엠보존을 이용하여 풀어줍니다. 위에서 아래로 머리를 빗듯이 하는데요. 백회혈을 중심으로 전체적으로 30회 정도 빗어주시면 두피 혈액순환이 되면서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두피 탄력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번엔 귀 위 양옆 10cm 측두근을 풀어줍니다. 엠보존을 이용하여 위아래로 20회 정도 반복하여 풀어줍니다.
이번에는 목 뒤 후두근을 풀어줍니다. 이곳에는 풍지라는 혈점이 있어서 자극해 주었을 때 탈모 예방 그리고 두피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양옆 탈모가 걱정이신 경우에는 물결존을 이용하여 위아래로 마사지 해주면 됩니다. 엠보존을 이용하여 두피와 얼굴이 만나는 경계선을 이렇게 굴리면서 풀어줍니다. 3번 정도 왕복해주시면 되고요. 얼굴 리프팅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흉쇄 유돌근을 습관적으로 어떤 마사지가 끝났을 때마다 계속 문질러주면서 버려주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노폐물 배출이 그때그때 되어야 가장 좋으니까요. 페이스 괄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에 꼭 오일을 바르고 해주셔야 자극 없이 주름도 생기지 않으면서 마사지할 수 있어요. 얼굴 근육 전체를 말랑하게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엠보존을 이용하여 아래에서 위로 굴리며 올려주고요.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면서 귀 앞에 혈점을 한 번씩 더 자극해줍니다. 지금까지 했던 마사지 중에 가장 낮은 압으로 해주시고요. 팔자주름 예방을 위해서 광대 바로 밑부분을 돌기존을 이용하여 마사지도 해줍니다. 양쪽 20회 정도 반복해주시면 좋고요. 턱 밑에 괄사를 이렇게 지지하는 식으로 대주시고 커브존을 이용하여 전체적으로 끌어올려주면서 페이스 리프팅 해주시면 됩니다. 귀 앞에서 꾹 눌러주면서 귀 혈점 한 번씩 더 자극해주면서 엣지를 주시면 좋습니다. 얼굴 전체를 끌어올리면서 마사지하는 이 과정 아주 중요하고요. 두피와 얼굴이 연결된 부분을 엠보존을 이용하여 다시 한번 좀 근육을 연결된 부분을 유연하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왕복 3회 정도 문질러주시면 페이스 리프팅이 아주 좋습니다.
붓기도 싹 빠지면서 페이스 라인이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 받으실 거예요.
쉽게 빠지지 않는 이중턱도 괄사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페이스 오일을 꼭 발라주시고요.
턱
턱 밑 림프를 중심으로 마사지해줍니다. 돌기존을 이용하되 아주 약한 압으로 해주셔야 하고요. 귀 옆 림프를 따라서 쭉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복 마사지 해주시면요. 붓기나 노폐물이 쑥 빠지면서 이중턱이 한결 슬림해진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모든 마사지는 양쪽 20회 정도를 기본으로 하시되 자신의 컨디션이나 얼굴 상태에 따라서 횟수를 늘리거나 줄이실 수 있습니다. 모든 괄사 마사지의 마무리는 림프 마사지로 노폐물을 빼줘야 합니다. 목 옆에 림프절 그리고 터미누스로 버려주는 마사지 양쪽 10회에서 20회 정도 해주면서 마무리해 주시고요. 맨 처음에 했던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 해주시고 버려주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몸이 한결 가볍고 슬림해진 느낌은 물론이고 얼굴형 관리에 정말 도움이 되니까 매일매일 꼭 따라해보세요.